이, 어, 닥터온이라고 하는 이렇게 생긴 전자체온계인데요. 가정에서, 특히나 이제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체온계는 뭐 필수품이잖아요. 아이가 열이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. 음, 그래서 이 제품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뭐 할인까지 받아가지고 오천 원도 안 되더라고요. 만 원짜리인가? 이게 좀 할인해가지고 팔더라고요. 그래서 배터리도 어, 아예 다 들어있는 상태에서 배송이 됩니다. 네. 그리고 사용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예전에 우리가 사용했었던 왜 겨드랑이에 이렇게 끼워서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있으면은 체온 체크가 되잖아요. 이게 그 제품이에요. 네. 요새는 이런 제품을 많이 쓰잖아요. 이 제품도 제가 뭐 링크 달 수 있으면 달 거고, 음, 근데 이거는 어, 갖고 다니면서 사용하기에는 뭐라고 할까, 조금 부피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, 네, 조금 부피가 있죠. 보시면 물론 이 정도도 뭐 갖고 다닌다고 하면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, 어, 이제 여행을 갈 때나 또는 항상 늘 소지하고 다니고 싶다고 할 때는 사실 이 제품이 전 적당하다고 봐요. 되게 가벼워요. 가볍고 보시면은 부피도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래서 어, 물건을 많이 갖고 다니지 않는 상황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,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야 될 때는 사실 이것저것 짐도 많거든요. 저는 해열제도 항상 챙겨가요. 어디를 가든. 뭐 간단하게 그냥 당일 여행칙이라고 해도 이 체온계, 그리고 해열제, 어, 그리고 상비약 이런 거는 늘, 뭐 타이레놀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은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들고 다닐 수 있도록. 그래서 이, 이 제품은 너무, 어, 가볍고 그리고 굉장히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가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그래서 보시면은 사용 방법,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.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방법이고, 그래서 아이들 있는 집에서 이 제품 제가 추천할게요. 예, 그래서 그 링크도 제가 쿠팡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그 링크로 어, 구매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음, 가정에서 쓰기에 이 제품도 괜찮은데 이거는 이제 휴대용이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. 왜냐면 조금 크잖아요. 예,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좀 사용해 봤는데 어, 고장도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괜찮은 것 같고, 음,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
제가 이 제품도 링크 남겨드릴게요. 예전에 하나가 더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제품은 금방 망가졌었어요. 예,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 예, 아주 좀 오래 쓰고 있습니다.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고장난 거 없이 잘 쓰고 있어요. 예, 이 제품도 한번 찾아서 링크 같이 올려드릴게요. 네, 그래서 가정에서 항상, 항상 삼백육십오 일 가방에 소지하고 다니면 좋을 법한 거는 이거 이디씨, 예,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닐 물건, everyday carry의 약자죠. 그리고 이거는 가정에서 예, 빠르게 체온 체크할 수 있으니까 귀에, 귀에 대고 사용하는 거예요, 이 제품. 네, 네, 감사합니다.